여기까지는 굉장히 쉬우셨... 오, 여러분들 잘하고 계시군요. 살짝. 와, 예쁘다. 서로 성질이 같으니까 이렇게 눈을 찍어주면 멍멍이. 뭐 동물 그릴 때 이 방식을 유용하게 많이 씁니다. 오늘은 오일파스텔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오일파스텔 처음 구입하실 때 구입하면 좋은 재료들, 그리고 꿀팁, 정말 완전 초보자들도 쉽게 그릴 수 있는 그림을 하나 그려보려고 해요. 그럼 먼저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오일파스텔이 있어야겠죠? 오일파스텔은 어, 국내 문교 오일파스텔이 가장 대중적이에요. 문교 오일파스텔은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너무 무르지도 않고 딱 시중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서 중간 정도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중급자분들도 뭐 다 누구나 편하게 쓸 수 있는 재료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칠십이 색 이 목함 오일파스텔 갖고 있거든요. 보시면 짠! 좀 많이 썼어요. 그리고 문교 오일파스텔 사면 좋은 점이, 저는 되게 추천드리는 게, 제 것도 보시면은 이렇게 하얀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많이 달았거든요. 그리고 연한 컬러들은 이렇게 금방 달아요. 근데 어, 문교 오일파스텔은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한 개씩 단색으로 낯색으로 할 수 있어요. 한 개에 칠백 원인가? 팔백 원인가? 굉장히 저렴하게 하나씩 구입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흰색이랑 밝은 컬러들은 좀 여러 개를 미리 구매를 쟁여놓고 좀 쓰는 편이거든요. 이게 다른 진한 컬러들은 많이는 안 쓰는데 이제 밝은 컬러들은 워낙 이렇게 블렌딩도 많이 하고 배경에도 많이 쓰이니까 저는 밝은 컬러가 굉장히 빨리 닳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문교 오일파스텔은 낯색으로 구매가 가능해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오일파스텔 구매할 때 같이 꼭 구매하면 좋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찰필입니다. 어, 제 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블렌딩을 항상 해요. 거의. 거의 매 편마다 블렌딩은 항상 했던 것 같아요.
이게 하늘이나 뭐 다른 배경들 그릴 때도 블렌딩을 정말 많이 하고요. 음, 작은 거 뭐 섬세한 거 그릴 때도 찰필을 이용해서 요거를 오일파스텔 긁어서 뾰족한 걸로 이렇게 좀 요걸로 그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찰필이 없어도 이 손으로 블렌딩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손으로 블렌딩을 하시면 할 수는 있는데 손이 좀 아파요. 그리고 여기 피부가 좀 안 좋아져요. 이게 지문이 좀 없어지는 <laughs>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찰필을 좀 구매를 하셔서 같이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거 몇천 원 안 하거든요. 그리고 이 찰필은 오일파스텔 한번 블렌딩을 하면 여기에 이렇게 묻어나요. 이렇게 오일파스텔을 그리고 나면 이렇게 색칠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블렌딩을 하고 나면 이렇게 컬러가 여기 찰필에 묻어요. 근데 요거를 또 다른 컬러에다 하면 또 묻거든요. 이게 오일이라서 좀 오일리해서 다 묻어요. 그래서 찰필을 사용하고 나면 요 사포에, 사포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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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서 없애면 됩니다. 요거는 종이 재질이어가지고 그냥 칼로 깎아도 되긴 하거든요. 근데 칼로 깎으면 이게 면이 균일하지 않아서 나중에 블렌딩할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사포, 사포가 항상 같이 있어야 돼요. 이거 다이소 가면 천 원에 여러 장 들어져, 들어져 있는 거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음, 사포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화이트 펜하고 검은색 펜이 있으면 좋아요. 왜냐면 어, 동물 그림이나 아니면 사물, 사물의 그 작은 걸 그릴 때 이 오일 파스텔이 이렇게 뭉툭하잖아요. 그래서 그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럴 때 마무리할 때 그 섬세한 부분은 요런 매직이나 네임펜, 요 네임펜이죠. 저는 양쪽에 한쪽은 얇고 한쪽은 중간 펜으로 있는 이런 네임펜 요거랑 흰색 이 포스카 유니펜 요거, 이게 화이트 같은 건데요. 요거를 좀 많이 써요. 그래서 뭐 밤하늘의 별이나 아니면 뭐 반짝거리는 거, 아, 제가 가장 인기 있었던 그 고양이 그림의 눈동자 있죠? 그거를 요 펜으로 좀 마감을 했었어요. 오일파스텔 올리면 완전 검은색, 흰색으로는 표현이 조금 힘들 수 있어서 이렇게 유성 제품으로 올립니다. 자, 세 번째 추천 재료는요.
요 픽사티브입니다. 어, 우리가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리고 나면 손에 이렇게 묻어나거든요. 근데 이 묻어나는 게 하루 이틀 지나도 만지면 또 묻어나고요. 일주일 지나도 이주일 지나도 한 달 지나도 계속 그냥 묻어나요. 이게 말린다고 말렸는데 마르지 않아요. 이게 오일, 오일 파스텔이라서 약간 오일리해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을 보관할 때는 이 픽사티브라는 요 스프레이 마감재로 뿌려서 말려서 보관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당장 필요한 게 아니고 오일 파스텔로 그림을 그리고 나면 한 일, 이 주 정도는 말려주고 나서 픽사티브로 이제 마무리를 해라, 이렇게 추천을 하거든요. 저는 저번에 이 크리스마스 트리 이거 액자 만들기 할 때 요 전구를 붙여야 돼서 픽사티브로 바로 가서 뿌려서 이제 마감을 했거든요. 근데 이때 말고는 아직 제가 유튜브에 올린 그 그림들 있죠? 아직 <laughs> 요걸로 마감을 안 했어요. <laughs> 그리고 다음에 영상에 이거 제가 그린 그림도 쭉 다 마감하는 거 한번 찍으려고요. <laughs> 좀 게을러가지고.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세 가지, 요 사포, 펜, 픽사티브 이렇게 세 가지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정말 오늘 처음 오일파스텔 접하신 분들도 쉽게 그릴 수 있는 한번 파스텔 톤 하늘을, 파스텔 톤 하늘을 그려볼까 해요. 한번 그려볼까요? 종이는 그냥 도화지 쓰시면 되고요. 어, 너무 큰 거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조금 작은 거 쓰시는 게 오일파스텔 그릴 때는 좀 편하시긴 해요. 아니면 에이포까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너무 얇지 않은 약간 도톰한 한 이백 그램 이상 되는 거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말 안 했다. 아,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게 저 마스킹 테이프 꼭 있어야 됩니다. <laughs> 깜빡하고 얘기를 안 했어요. 이 마스킹 테이프를 붙이실 때는 지금 바로 이렇게 붙이시면 나중에 그림 다 그리고 완성하고 뗄 때 이 종이가 찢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옷에 한번 부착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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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하고 떼고 요거를 한 몇 번 반복해 주세요. 반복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붙이시면 됩니다. 아, 이 마스킹 테이프를 다 붙였습니다. 붙일 때는 이 옆에 여백이 좀 안 남아야 이렇게 이거 그리다 보면 여기 묻어나거든요. 그래서 여백이 없게 붙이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오늘은 파스텔 톤 하늘을 그릴 건데요. 요런, 요런 하늘을 그릴 거예요. 오일파스텔 그리는 기법은 다양한데요. 일단은 블렌딩, 뭐 레이어링을 이용해서 한번 하늘을 먼저 그려볼게요. 이게 말이 좀 어려운데 그냥 칠하고 문지르고 그 다음에 위에 덧바르고 <laughs> 그런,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색을 골라주세요. 하늘은 뭐 하늘색도 있고 약간 연한 노란색도 있고 핑크빛도 있고 보랏빛도 있고 여러 가지잖아요. 그래서 하늘 색깔을 그릴 때 자기가 좋아하는 하늘색을 그냥 고르세요. 이 색을 볼 때 한, 한번 그냥 빈 종이에 한번 칠해가지고 색을 한번 보셔도 되고요. 저는 약간 요런 하늘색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하늘색으로 약간 전 요런 컬러 채도가 약간 낮은 거 좋아해요. 이거는 이백육십사 번, 이백사십오 번인데 이걸로 먼저 칠하고 아래쪽에 좀 핑크빛으로 채워볼게요. 위쪽에 일단 하늘색을 먼저 칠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서 제가 이 이백사십오 번을 칠할 건데요. 얘가 갑자기 경계가 나눠져서 칠하면 중간에 좀 블렌딩해서 약간 그라데이션 해도 약간 어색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칠할 때 여기서 하늘색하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요 정도 하늘색, 그 다음에 요 정도 부분은 요 하늘색을 이백육십사 번을 약간 덜 꼼꼼하게 하는 거죠. 점점점 점점점 힘을 빼고 덜 꼼꼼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이백사십오 번으로 여기 위에 칠했던 요 중간 여기 약간 힘 빼고 그린 부분부터 이렇게 슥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색이 경계가 나눠졌는데 일단 쭉 칠해보세요. 자, 수 여기 또 아래쪽은 또 연하게, 여기서 제가 또 핑크색을 섞을 거거든요. 이 핑크, 이백십육 번 핑크를 섞을 건데요. 요런 색입니다. 핑크를 밑에서부터 한번 올려볼게요. 이 색이 섞이는 부분에선 약간 힘을 빼고 그리시면 이렇게 색이 자연스럽게 섞이거든요. 그리고 가장자리는 좀 꼼꼼히 해주세요. 왜냐하면 이따가 여기는 종이 떼는 자리이기 때문에 꼼꼼히 들어가야 나중에 예쁘게 딱 깔끔하게 떨어져요. 이렇게 여기 아래쪽은 빈틈은 좀 메워주세요. 자, 이제 찰필을 이용해서 찰필에 뭐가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한번 체크를 해주시고 위에서부터 쭉쭉쭉 밀어주세요. 이 빈자리는 조금 더 칠해주시면 되고요. 이 파스텔로 그릴 때 똥은 어떻게 하냐, 똥, 이런 파스텔 똥 가루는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똥가루는 같이 이렇게 밀어버리면 잘 붙어요. 뭐 털어버리셔도 되고요. 근데 털다가 이제 다른 데 묻거나 이제 뭐 옷에도 묻기도 하거든요. 근데 털 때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자, 지금 찰필로 했는데 손으로도 한번 해볼게요. 손으로 하면 손으로도 이렇게 잘 되거든요. 손으로 하는 게 제일 쉽긴 해요. <laughs> 쓱. 저는 다시 찰필로 하겠습니다.
짠! 블렌딩으로 일단 하늘을 먼저 그렸어요. 이렇게 끝내면 아쉬우니까 여기까지 굉장히 쉬우셨죠? 그 다음도 쉬워요. 구름을 그릴 건데요. 약간 해질녘쯤에 그런 핑크빛이 들어갔으니까 이백사십구 번 약간 화이트보다 살짝 어두운 회색이거든요. 아주 연한 회색이에요. 요거를 구름을 한번 그려볼게요. 구름은 원하는 대로 그냥 그리면 돼요. 슝, 슝, 슝. 이렇게 그려서 이거는 구름이니까 한번 손으로 편하게 해볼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구름을 동글동글동글 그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그라데이션 해주시고, 구름은 좀 윗부분은 경계가 약간 또렷하고 윗부분 약간 이렇게 퍼뜨려가지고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랫부분 이렇게 자연스럽게 퍼뜨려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더 그리고 싶은 부분들을 이렇게 더 그려주시고, 구름은 원래 형태가 없잖아요. 바람 따라가고 형태가 계속 움직이잖아요. 정답이 없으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그리세요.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리고 구름에 약간 밝은 부분, 포인트가 돼야 될 부분을 이렇게 한 번씩 구름에 빛이 약간 비쳐도 되겠다 싶은 부분 있죠? 이렇게 그래서 손으로 살짝 살짝만 퍼뜨려 주시면 아주 좋아요. 오, 여러분들 잘하고 계시군요. <laughs> 저 원래 혼자 이렇게 그림 그리고 혼자 이렇게 시간 보내는 거 너무 좋거든요. 지금도 좋아요. 근데 요새 이렇게 그림을 매주 그리니까 살짝 심심해요. 같이 그림을 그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됐어요. 짠! 하늘이 완성됐습니다. 아, 예뻐요. 엄청 쉽죠? 제가 지금 그리면서 그냥 기법을 이렇게 설명을 안 하고 일단은 초보자분들 쉽게 바로 따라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바로 그렸는데요. 쉽죠? 이제 마지막으로 달을 그려볼게요. 그럼 그림이 완벽해지겠죠? 자, 보세요. 달을 그릴 때 동그라미 그리기 어려우시잖아요. 자, 집에 있는 동그라미를 한번 찾아보세요. 저는 미스트를 가져왔습니다. 자, 뚜껑을 이용해서 여기에 적당한 위치에 뚜껑을 한번 놔주시고 구름에 숨겨보겠습니다. 살짝 구름 위에 뚜껑을 꾹 누르면 이 오일파스텔 지금 블렌딩 된 상태에서 아직 묻어나기 때문에 자국이 생겨요. 보시면 이거는 제가 펜으로 그린 건데 이 앞부분에 이렇게 자국이 났거든요. 보이세요? 보이나요? 자국이 났어요. 그럼 이거 흰색 펜으로 그려볼게요. 짠! 달을 칠해줬고요. 이제 이 달이 좀 큰 것 같거든요. 좀 구름으로 약간 덮어가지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해볼까요? 이 달 쪽은 또 구름이 밝잖아요. 그죠? 달빛 때문에. 이렇게 슥 약간 달이 구름에 덮였으니까 경계를 살짝 풀어주세요. 달 주변에 경계를 이렇게 슬쩍. 자, 짠! 이렇게. 아, 예쁘네요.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까 그냥 구름의 상태에서 마무리하셔도 되고 이렇게 달까지 그리시면 아주 완벽합니다. 자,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떼볼까요?
짜잔. 아까 옷에 한번 이렇게 몇 번 붙이고 나서 여기 종이 붙이니까 이렇게 잘 떼져요. 굉장히 잘 떼져요. 슈. 사실 오늘 달까지 그릴 계획은 아니었는데요. 초보자분들 위해서. 근데 이런 뚜껑 같은 걸로 그냥 이렇게 대고 찍어서 하는 거는 굉장히 쉽잖아요. 그리고 이 펜 있으면 쉬워요. 이거 펜 없으신 분들은 그냥 아크릴 물감으로 하셔도 돼요. 와, 예쁘다. 예쁘게 잘 됐어요. 자, 이 그림은 이제 한 일주일, 이주일 뒤에 픽서티브로 뿌려서 마감을 해주시면 돼요. 그림 정말 간단하고 따라하기 쉬웠죠, 여러분? <laughs> 오늘 그리면서 제가 막 오일파스텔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했는데 오일파스텔 그릴 때는 뭐 이런 이런 기법들이 있어요. 기법, 이 기법 열 가지가 있어요. 뭐 이렇게 설명을 안 했어요. 그 이유가 처음부터 막 이, 이런 이런 방법이 있고 이게 있고 이게 있고 이렇게 설명을 하면 저 같은 경우는 하기 싫어지거든요. 이 그림은 보통 취미로 많이 그리고 즐겁게 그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리면서 그냥 보여드렸어요. 감을 익히기 위해서. 어, 초보자 분들을 위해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딱 세 가지 정도만 알면 되고 나머지는 그리면서 감을 익히시면 좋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이건 오늘도 했던 건데요. 이렇게 하늘을 만약에 노을빛을 연한 노란색이랑 하늘색을 그렸어요. 그럼 여기 경계지잖아요. 여기를 찰필로 풀어주는 거예요. 찰필로 그라데이션 되게 이렇게 풀어주는 거죠. 이런 블렌딩이 있고, 블렌딩이 이런 찰필로 해서 찰필로 밀어서 하는 블렌딩이 있고요. 찰필을 쓰지 않고 그냥 오일 파스텔로만 블렌딩하는 경우도 있어요. 오일 파스텔이 서로 성질이 같으니까 이렇게 색을 섞으면서 이렇게 칠하는 거죠. 우리 아까 하늘 그릴 때 이렇게 했죠? 그거랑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찰필로 해주시면 딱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요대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찰필로 블렌딩 하시면 됩니다. 별 같은 거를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블렌딩한 것도 레이어링이라고 해요. 계속 올리는 거죠. 그리고 이거 이렇게 그려서 올리는 것도 레이어링이에요. 이렇게 위에 그리는 거, 별 같은 거 이렇게 찍어주는 거, 이런 찍는 기법도 있거든요. 근데 기법이라고 하기엔 그냥 찍어주는 거죠. 그리고 동물 그리기 할 때, 초보 때는 하늘이나 이런 배경을 좀 많이 그리고 풍경화를 많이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지나면 동물이 되게 그리고 싶은데 어려워요. 처음 그렸을 때 어려워요. 그런데 어렵지 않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한번 푸들을 그려볼까요? 푸들을 그릴 때는 이렇게 동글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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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계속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털같이 보이죠? 제가 저번에 그 눈사람 그릴 때도 그 목도리가 털 스웨터 재질이니까 그 사-, 질감을 살리려고 약간 요렇게 살살 힘을 빼고 동글동글하게 했거든요. 이렇게 그리시면 동물 그리기가 쉽고요. 자, 이제 눈을 찍어주면 눈을 찍어주면 멍멍이, <laughs> 멍멍이가 됩니다. <laughs> 그리고 동물 그릴 때 요런 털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 제가 저번에 고양이 그림 그릴 때 썼던 방법. 고양이를 요렇게 그려주고 털을 표현해주는 건데요. 이렇게 진한 걸로 고양이를 그린 다음에 요런 뾰족한 거 가지고 쑥, 쑥, 쑥 하는 거죠. 제가 지금 너무 간단하게 <laughs> 그렸는데 그 저번 고양이 영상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이거 어릴 때 많이 하던 거잖아요. 그죠? 초등학교 때 크레파스로 밝은색 밑에 막 깔아주고 그 다음에 검은색으로 덮은 다음에 긁어서 하는 거. 요거 뭐 동물 그릴 때 이 방식을 유용하게 많이 씁니다. 또 마지막 하나는 이 파스텔을 이 파스텔을 불로 약간 녹여가지고 따뜻하게 해서 이렇게 쓱 하면은 꾸덕한 두께감 있는 그 크림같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 거는 디저트 그리고 할 때 굉장히 좋아요. 그거는 다음에 제가 디저트 그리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 동물 털 표현은 어, 좀 더 다음에 저번 고양이 영상보다 조금 더 쉽게 해서 고양이 한번 발바닥을 그려보려고 해요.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좀 되셨나요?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